레몬과 아보카도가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.
상큼한 오렌지와 아보카도 한 잔?
귤이 먹고 싶어지는 향기.
신선한 느낌?
초록색?
거품향?
약간 요구르트 냄새?
달콤한데 계속 맡고 싶은 향?
약간의 달달함, 약간의 시큼함.
맛있는 냄새.
아침에 출근할 때, 뭐 학교 갈 때 뿌리면 그날 하루를 완전 완벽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보카도보다는 조금 더 상큼한 느낌?
상큼한 아보카도 향?
음, 시트러스 향이 강하고 편안한 향기?
되게 상큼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.
상큼한 향?
상큼한 레몬향.
레몬향 나는데요? 상큼한 냄새보다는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
싱그러움?
되게 상큼한 향이 납니다.
상큼함?
음, 되게 상큼한 느낌이에요.
아, 너무 상큼해요.
숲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?
음, 숲속에 나와 있는 느낌?
어, 이거 뭐예요? 이거 진짜 좋다.
무지갯빛 감각?
달달한 약 있잖아요. 그 냄새 나는 것 같아요.
나무랑 같이 있는 그런 자리에 있는 기분입니다.
친절한 냄새?
젤리 먹는 그런 향이 납니다.
뭔가 섹스밤이 연상되는 향?
장미꽃밭에 있는 느낌?
장미향?
달달한 풍선껌?
달달한데 시원해요.
풍선껌 냄새?
껌 향 같고.
사탕 캔디를 딱 열었을 때 풍기는 그런 느낌.
포도껌 먹을 때 이렇게 계속 하고 싶은 그런 향기.
굉장히 좀 달콤한 냄새, 젤리 같은 느낌?
은은한 상큼함?
꽃이 여러 개 뭉친 향기 같아요.
과일 향이랑 약간 우디 향이랑 살짝 적절하게 있어서 어 진짜 좋네요.
복합적인 향기?
장미랑 약간 풀 약간 이런 게 좀 섞인 향 같아요. 달콤한 나무 냄새. 로즈 우드 향이에요.
달콤한 솜사탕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.
되게 상큼하고 달콤한 향?
핑크가 생각나요.
좀 부드러운 달콤한 향.
초등학교 때 먹었던 <laughs> 사탕.
너무 과하지 않게 달콤하고 부드러운.
좀 되게 향 상큼하고 저는 향긋해요.
달콤하면서도 상큼한 향?
달콤한데 뭔가 좀 상큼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
처음 맡아보는 신기한 달콤한 느낌.
맛있는 캔디.
신선한 아이디어?
달기만 한 것 같진 않은데 되게 상큼하기도 하고
러쉬 매장의 입욕제 향.
병원 느낌 같은데. <laughs> 가벼워요.
라벤더 같으면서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.
핑크 생각?
자기 전에 몸에 뿌리고 주무시면 수면을 취하실 수 있는 그런 향 같아요.
그 약간 라벤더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굳이 따지자면 바닐라 향?
다른 보디 스프레이에 비해서 조금 은은하게 풍기는 향이 있는데
약간 라벤더 꽃 그 따발에다가 코 살짝 댔을 때 나는 그 느낌.
산뜻한 꽃향기도 나면서 달달한 바닐라 향도 같이 느껴지는?
약간 아로마 오일 냄새 나는 것 같아요. 라벤더 냄새.
뭔가 부드러운 꽃 향기가 나요.
이거 뿌리고 자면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